2층에서 귀신이 나온대요.
저 잠깐만 켜볼게요.
켜보세요.
오, 씨.
그래서 얘기가 나와서 우리가 여기 2층을 한번 보자. 귀신이 어디서 나오나? 저 아저씨가 여기 살았는데 귀신이 나와서 무서워서 못 살아서 저길 빌려서 산다. 참 슬픈 사연이야, 그지? 어머 씨.
우리 소리가
소름 짝퉁으로 한번 찍어봅시다. 소름. 왜 죽었냐고 말해줘봐.
담배 있는 거 아니까 빨리 담배 한 대만 내.
아, 선생님 담배 없잖아요.
아니, 나 아까 줬어, 선물로. 씨.
이거.
어디?
한국 담배.
담배 있는 거야, 이거 지금? 한 까치밖에 없는데?
네, 있어요. 돗대도 안, 돗대 안 주면 안 돼. <laughs>
내가 붙여줄게. 담배를 좋아했구나.
爷爷，这边有床啊，我放在那边，你着火，那个屋里都烧了，我给你放这边啊。
그쪽으로. 뭐라고 하나도 몰라.
아니, 이쪽으로 침대에 있으니까 떨어지면 불나니까 내가 이쪽에다 띄워놓았어요.
담배가 이게 귀신이 피면 진짜 쫙 빨리나요, 선생님?
빨려요.
빨려요?
와, 차에 술 있는 거 아닌가 술도 달라는데요?
야, 차에 술 있어, 우리?
어, 그 저기
어찌 우리 차까지 왔다 왔어?
코디가 우리 먹으라고 갖다
아, 우리 선물로 준 거.
응.
차에 술 있는 거 달라 그랬대. 안 돼. 그건 아니지.
그냥 맨입에 줄 순 없지.
우리 신랑이도 갖다 줄 건데. 얘기를 해도, 야, 담배 빠는 거 봐. 담배 빠는 거 봐. 와, 대박. 못 봤죠, 불씨.
한 번 더 빨아주세요.
담배를 빨았다가 검했다가. 이봐, 이봐.
빨잖아.
보이죠?
네.
아, 기가 막혀. 저 봐.
네.
담배 빠는 거 보인다니까. 야, 후라시 꺼, 씨. 저 봐. 보이죠?
네, 보여요.
담배 빠는 거.
오, 빤다, 빤다, 빤다. 오, 진짜 사람처럼 빠네.
대박이라니까. 이봐, 이봐, 이봐.
오.
那个爷爷，那个车上的那个酒是我们的那个礼物，不能给你拿。
我走的时候再给 你点个 烟啊。
오, 담배 빠는 거 봐. 보이지 너네?
안 보여.
담배 빠는 거 안 보이냐?
응.
야, 씨. 대박. 저봐, 저봐. 담배 펴는 거 봐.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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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보이지?
붓시가 보이네. 땡겼다, 빨았다.
그러니까 여기 바람도 안 부는데.
바람 하나도 없어.
내가 뭐라는 줄 알아요?
뭐라 그랬어?
할아버지 차에 있는 술 우리가 선물, 코디한테 선물 받은 거니까 그건 좀 주기 곤란하고 갈 때 내가 담배 한 대 더 붙여드릴게요. 이러니까 뭐라는 줄 알아요?
뭐래?
내가 왜 할아버지야? 왜 나한테 할아버지라고 그래?
아까 얘기야. 50대 초반이라니까.
그래요.
对不起，叔叔啊。
잘못했다 그런 거지 지금. 잘했다. 잘못했다. 이거 지금
또 이부치, 또 이부치.
또 뭐라 하잖아요.
어? 어?
내가 왜 니한테 삼촌이네. 对不起， 大哥啊，大
오빠, 오빠.
닦아.
哥，对不起啊。
따거.
닦어 형님?
没有，我没看清楚你。如 果我能看清楚你的话，我还能跟他叫大姐，那个什么叔，那个爷爷和大叔吗？
와, 담배 진짜 잘 핀다.
对不起，大哥。哦，나 미치겠다.
담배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
담배가 붓시가 여기까지 보여.
붓이 보여요?
빠는 게, 빠는 붓시가 보여.
붓이 보여요.
그래 가까이 오면 영가가 가요. 그러지 마세요. 줌으로 하세요 좀 제발.
예.
영가 보내고 싶어요?
아니요, 아니요.
지금 친해졌는데?
죄송합니다.
붓이 지금 안 보여.
아니야 영가.
지금 빠니까 보여.
그 빤다니까.
빠니까 지금 보여.
그래.
빨고 있네.
여러분 한번 봐보세요.
대박이다. 아파서 죽은 사람 맞지? 암 같은 거 걸린 거 같지? 술 좋아하고 담배 펴서 그래. 뭐 얘기 좀 해줘. 술하고 담배 그렇게 많이 피니까 암 걸린 거 아니야. 씨.
你是病死的，你有病死的哈， 去 世了吗？
오, 빤다, 빤다, 빤다.
왜?
기다려보자. 자기 담배 좀 피고 얘기하자.
그죠?
기다려보라는데.
빈정 상하죠. 담배 오랜만에 피시는데.
慢慢抽，不着急，不着急，我们有时间，不着急啊。
와. 그러니까 사람들이 지금 여기 바람 하나도 없잖아요.
네.
저게 저봐 담배 진짜 잘 피시다. 저게 지금 이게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
아, 그럼요. 왜냐면 차라리, 예.
바람이 불면 그냥 타서 가요.
아이고, 담배가 가벼워서 굴러가 버리죠.
그쵸. 바람 한 점도 없어요, 여러분.
예.
지금 여기는.
예.
근데 담배를 빠셔. 거의 다 폈나 본데? 야, 거의 다 폈지, 지금 담배. 어디 보자.
아니요, 좀 남았어.
어?
조금 남았어요.
조금 남았대.
돛댄데.
일단은 지금 이분은, 야, 이 성씨가 뭐래니? 말 좀 해줘봐. 어떻게 되셔?
对不起啊，大哥，你姓什么的呀？
다 폈어, 담배.
후라고 있거든요. 옛날에 그 주석에 후진타오라고 있는 사람이 있었잖아요.
오.
네, 후씨래요, 후씨.
후시 아저씨가 착한 영가야, 그래도 지금.
우리랑 대화를 이렇게 티키타카를 하잖아 지금.
네.
우리가 지금 무서운 사람 같았으면 대화 못 하거든요. 지금 얘랑 지금 대화를 계속하고 있잖아.
네. 네.
담배 다 피셨거든. 일단 우리가 영가를 시청자들한테 보일 수 없는데 다행히 담배 빠시는 모습 보여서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말해줘 빨리. 예, 또 뭐.
아까 저 집주인이 자기 동생이래요.
집 짐승이래요?
근데 왜 그 동생을 괴롭혔어?
어? 내가 물어봤거든요. 왜 그러냐고. 자기가 술, 담배 좋아하는 거 알면서 아파서 누웠는데도 술, 담배를 좀 사달라고 하니까 죽는 사람 소원도 죽어갈 사람도 소원도 들어주는데 어? 마지막 가는 길에 술, 담배 좀 피고 가겠다고 하니까 안 사줬대요.
그래서 괴롭혔어? 그 여기서 돌아가셨다는 거네.
그래서 여기는 잘 살고 있는 걸 내쫓았대요.
그랬나 보다. 왜 이래?
어떤 날은 자기가 이렇게 쳐다봤다가 어떤 날은 자기가 여자로 변장해가지고 확 와가지고 놀렸다가 막 그렇게 했대. 나 지금 이거 나 소름 너무 돋아.
담배 다 피셨어.
어떡하면 좋아.
일단은 이분은 착하신 분이야. 우리한테 해코지 안 하실 거야.
喝那 么久，抽那么多烟，你有病了呗？
악귀 같았으면 말 못해.
那50几岁的人死了， 多可惜啊，对不对？
자, 담배 하나만 줘봐. 다한테 보고 담배를 붙여주고 가자. 일단은 어우씨, 여기 무서워서 걸어다니지 못하겠네 나.
옆으로만 가요, 옆으로만, 옆으로만.
일단은 이분이 여기가 영가였었으니까. 와, 저거 소주병 아니야? 소주병 저거 아니야? 맞지? 어?
물통, 물통.
물통이야?
이렇게.
아, 변기가 얼마나 안 닦으셨으면.
저 세면대 봐봐, 세면대.
와, 여기 한번 들어와 보세요.
예.
조심해요. 바닥 밟아봐요.
얼마나 안 썼으면 이거 봐라. 어? 일단 영화는 저분이 확실했어. 여기 저분이 이제 자기 동생인데 괴롭혔잖아.
예.
이게 지금 있을 수 있는 거야?
뭐야, 이게?
이게?
잠깐만, 선생님. 라이트 잠깐 꺼볼게요. 와, 이거 완전히 뭐야, 이게 벌레인데, 이거?
뭐야, 벌레가 있어. 벌레가 죽었어, 막 붙었다가. 그치?
예. 뭐, 공벌레. 공벌레, 이게 동그랗게 많은 그 벌레 있잖아요.
공벌레가 뭐야? 몰라 나는. 와, 이게 내 눈에 붙어갖고 다 죽었어. 와, 대박이다. 일단은 이런 데 오면 거울 보면 안 좋은 거 알죠?
예, 예.
야, 화장실을 얼마나 썼으면 이렇게 돼. 와. 일단은 여기서는
어우.
일단은 아저씨 영가.
네.
야, 담배 하나 더 붙여주고 가야지. 붙여줬네. 얘 붙여줬네. 잘 쓰신다, 담배.
어? 담배를 참 잘 피신다고.
담배를 좋아하셨나 보네.
와.
맛없대요.
우리 거 맛 없대?
응.
왜?
에? 너무 연하대요. 맛없대요.
아, 그래. 중국 담배 줘야 돼?
있어요?
제가 선물 줬잖아, 코드가. 이거 들고 있어봐.
이 비싼 건데?
이거 비싼 거지, 10,000원짜리라는데.
응, 응.
중국 돈으로 10,000원짜리지.
얘기를 해주세요. 제일 비싼 거라고.
이거 비싼 거래.
那个大哥是贵的，一盒58块呢。
근데 어디가 따는 건데 하나도 모르겠네. 이게 좋은 거 내가 좋은 거 아저씨 내가 좋은 거 하나. 아저씨도 아니야. 어떻게 보면 나랑 거의 나이가 비슷해.
오빠죠, 오빠. 오빠 아니에요?
뭐라는 줄 알아요?
오빠래?
아, 오빠 아니냐고요.
뭐라는 줄 알아요? 깍쟁이처럼 굴지 말고 빨리 불이나 붙이래. <laughs> 와, 할 말 다 한다 진짜
아, 대박.
아, 상담자네요, 상담자.
대박이다.
자,
이거 실컷 피세요. 실컷 피세요. 두 개 돼서 어떻게 다 필 거야? 다 피는 거야? 어머. 두 개 어떻게 다 피나? 일단은 여기서는 줘봐. 몬스터님.
예. 잠깐만요.
일단은 왜 또 나갔어?
아, 그게 아니라 쌍담배 피는지 한번 보려고요. 지금 안 피시죠? 예, 말씀하십시오.
본다니까 안 피잖아. 씨, 본다니까.
예.
본다니까 안 피잖아. 일단은 여기는 나쁜 영가분은 아니라는 거.
예.
그리고 일단 요 주인 사장님의 형이라는 거. 내 형이 아파서 죽기 전에 술하고 담배 달았는데 안 줬대. 그래서 겁을 줘서 내쫓았대잖아. 일단 사연이 있는 곳이고 이 사람은 내가 봤을 때 암으로 가신 분이야.
아.
너 계속 뭐라고 그랬는데?
예?
야, 맛이 없나 봐. 이거 중국 담배.
네.
내 거 안 피잖아.
오, 꺼졌어, 하나.
약하대요. 너무 약하대요.
그러니까 내 거 안 핀다고.
아, 너무 약하대요.
이거 좋은 거, 비싼 거 싱겁대잖아.
예.
우리나라 게 더 약한데. 이거 내 거 안 피잖아, 지금 맛없다고.
예, 꺼졌어요, 하나.
없어요, 담배가. <laughs> 담배가 없어.
烟这种两种，韩国烟比较淡一点儿，中国烟那个贵的你抽一下不就行了吗？맛이 없대.
맛이 이거 싱겁잖아. 일단 여러분, 다 여기 터는 동생을 괴롭힌 영가의 형이다. 맞냐?
에
맞아요?
동생을 괴롭힌 형 영가.
아.
맞나?
예.
그래서 일단 악귀는 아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 자리에서 돌아가신 분이고, 일단 뭐 괘씸하니까 괴롭혔겠지.
예.
죽기 전에 사람을, 그치, 속옷 열어준다는데, 그치?
좀 서운했나 보네.
그래서 일단 다행히 우리한테는 해코지를 안 하는 영가.
예, 예. 예.
파 뿌릴 일이 없었다. 내 건 꺼졌어요. 담배 안 펴요, 내 거.
왜?
음력 초하루하고 보름 동생한테 꼭 좀 전해달래요.
응. 뭐라고?
음력 초하루하고 보름에 어? 담배 하나 술 하나 여 문 앞에다 좀 갖다 주래요.
아, 그건 해줘야지.
네가 말해 가서.
그러니까 이따 말을 해줘야 되겠네.
내가 내려가면서 말해줘야지 우리가.
그러니까요.
일단은 슬픈 사연이야. 아픈 사연이야. 일단은 사연이 있어서 다행이다. 우리가 중국 가면 얘가 없었으면 대화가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일단 여기서 야, 잘 계세요. 어떻게 말해야 되니?
잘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再见.
再见. 再见 됐어.
그렇게만 해주면 자기가 이거 팔리게 해준대요.
응.
오.
아, 그래.
와,
좋은 일이네.
꼭 얘기해줘야 되겠네.
다행이다. 나 여기 1년에 2천만 원 주고 안 돌아오겠네.
야. <laughs> 일단 내려가시죠.
와.
내려가서 2층에 영가석.
갑시다.
선생님, 불은 끄고 가야 돼.
오케이, 이거 되겠죠?
예.
이거
불 나버리면 난리 나니까.
아니야, 꺼졌어. 이거 피지도 않아, 야.
이거 피지도 않네요.
이거 피지도 않아.
아, 잠깐만요. 진짜 안 폈네.
안 폈어요.
안 폈다니까.
안 폈어. 맛이 없대.
맛이 없대잖아. 이거만 폈잖아, 지금 계속. 아깝네. 내가 가서 펴. <laughs> 나가시죠.
예.
아, 쌤, 쌤.
나가고 이렇게 천천히 걸어와요. 나 먼저 갈게.
열로 가요. 열로 가요. 열로.
나 먼저 갈게. 겉으로?
아, 네, 겉으로 가요.
겉으로.
아,
네가 더 무서워. 네가 더 무섭다고.
쌤, 마무리 멘트.
네? 마무리?
예.
소름은 계속 가야 되는데 어딜 마무리해 지금?
이제 시작이잖아요.
이제 스타트 했는데.
예.
자, 일단은 소름은 계속 흉가를 찾아갑니다.
예.
가고 지금 시간이 몇 시지?
지금 11시 반이에요.
11시 반이야?
네.
아, 여기 시간으로.
네.
오케이. 내려가서 다른 것 좀 촬영합시다.
얼른 가시죠.
네.